안녕하십니까, 케인입니다. 오늘 같이 비타민 곱셈 구십삼 페이지 구 번부터 진행해 봅시다. 구 번 보시면요. 어떻게 풀까 보니까 용병으로 풀어볼까요? 용병으로 풀 때 육을 더하면 되고요. 그럼 팔이 되겠죠. 팔이 되면은 오십육이 될 겁니다. 여기서는 이를 더하고 오십일을 더하니까 거의 일에 가깝죠. 근데 이건 일에 머니까 당연히 왼쪽이 클 겁니다. 그 다음 여섯건법으로 풀 건데요. 여섯건법이 뭔지 모르시는 분은 삼십삼 초에, 삼십삼 초에 지금 여섯건법 영상을 여기 상단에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섯건법 영상을 꼭 시청하시고 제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얘는 일 빼기 삼백사십삼 분의 사십오고요. 일 빼기 백사십칠 분의 십이 될 겁니다. 얘는 십 퍼센트가 안 되고요. 얘는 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백에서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을 빼면은 팔십 퍼센트대가 될 거고요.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걸 빼면은 구십 퍼센트대가 될 거니까 오른쪽이 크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십 퍼센트 어떻게 구하나요? 사십오가 있잖아요. 오른쪽 끝에 점 찍고요. 왼쪽으로 한 칸 가면은 삼십사 점 삼, 이게 삼백사십삼의 십 퍼센트가 될 겁니다. 한 칸 더 가면요. 삼 점 사삼이, 삼백사십삼의 일 퍼센트가 될 겁니다. 한 칸 더 가면요. 영 점 삼사삼이, 삼백사십삼의 영 점 일 퍼센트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는데 십 퍼센트인 삼십사 점 삼보다 사십오가 크기 때문에 이거는 십 퍼센트보다 크다고 할 수 있고요. 얘는 백사십칠 분의 십은 십사 점 칠이 십 퍼센트니까 십사 점 칠보다 작죠? 십 퍼센트보다 작죠? 그래서 네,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다 지우고요. 왼쪽이 크고요. 여기는 오른쪽이 크고요. 여기 볼까요? 여기 보시면요. 어, 일단 얘를 두 배 해볼까요? 두 배 해보면은 이백팔십이. 그 다음에 용병법 칠분의 오. 그럼 얘하고 얘하고 싸우는 건데 칠분의 오는 칠분의 일이 얼마죠? 바로 떠올라야 됩니다. 바로 영 점 일사삼이요. 영 점 일사삼이요. 라고 대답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영 점 일사삼 두 개 하면은 영 점 이육, 아, 이팔육 빼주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 되겠죠? 얘는 팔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얘는 사십 퍼센트 정도 되겠죠. 당연히 왼쪽이 크겠죠. 네. 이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영 점 일사삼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십이 번 풀면은 일단 바꿉니다. 바꾸는 방법, 삼십구 곱하고요. 얘 일, 오, 오른쪽으로 옮길 거니까 삼십사 나눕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럼 여기다가도 삼십구를 곱하고요. 삼백십사를 나눕니다. 삼백십사 날라가죠? 삼십구 날라가죠? 들어오죠? 삼십구도 들어오죠. 들어오죠. 그 다음에 숫자가 안 비슷하니까 여기다가 여섯 배를 해줍니다. 여섯 배를 해주면 삼백이십사. 삼십구에다가 육을 곱하는 거는 삼십구는 사십 빼기 일이니까 곱하기 육 해주면은 사, 육에 이십사, 이백사십 빼기 육, 이백삼십사, 이백삼십사, 팔, 육, 용병하면 육, 여기 육십 퍼센트. 얘가 육십 퍼센트인지만 보면 되겠죠? 삼, 육에 십팔, 열여덟, 백팔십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아무리 커도 백구십, 백구십보다 이백이십팔이 크니까 오른쪽이 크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십삼 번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보시면요. 음, 왼쪽이 지금 보시면, 아, 이렇게 풀면 안 되고 일단 지워볼까요? 용병합시다. 용병. 용병이 제일 낫겠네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백이니까 백팔. 백팔. 그리고 여기는 백이십이겠네요. 일보다 크죠? 일보다 작죠? 오른쪽이 크죠? 네, 용병이 빠르겠죠? 용병이 빠릅니다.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